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테슬라가 저마진 때문에 하락하였습니다. 매수 타이밍은 이때부터라고 생각합니다. TQQQ 이십육 불 팔십이 전, SOXL 십오 불 이십 전에 마감하였습니다. 어젠 테슬라가 거의 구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좋지 않았고요. 그래서 테슬라는 결국 저마진, 어, 마진의 폭이 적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좋지 않다. 우리가 테슬라에 기대하는 것은 자동차로서 기대하는 것보다 주로서 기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많이 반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도 지금 육십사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결국에는 지금 어느 정도, 어, 높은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보다는 지금은 관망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타점이 오면 매도하셔서 수익을 좀 챙겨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는 극도의 공포에 오시면 그때 가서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타임라인을 보셔도 지금 거의 한 칠십까지, 어, 육십을 넘었지만 지금 칠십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고, 만약에 칠십을 이상 간다면 매도해야 되겠지만 그때까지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선택하셔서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기시고 떨어지면 그때 가서 다시 매수하시는 방법을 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는 지금 마이너스 삼십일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어제 발표했던 엠파이어스테이트 지수하고는 많이 비교가 되는데 붙어있는 지역이지만 이렇게 다르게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가 맞을지, 어, 시간차가 있는지, 어떠한 상대적인 변수가 있는지 알 수 없지만 결국에는 지금 제조업 활동지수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하지만 더 좋아질 수 있는지의 여부를 앞으로 시간을 가지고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EI 경기 선행지수를 보시면 지금 상당히 좋지 않은 부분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빨간 점 밑으로 마이너스 사 밑으로 내려올 때마다 경기 침체가 어, 최근에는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서 경기 선행 지수가 이렇게 좋지 않다는 거, 앞으로 경기가 좋지 않을 가능성들이 높아진다. 그리고 이게 더 내려왔을 때는 침체가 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니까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큐큐큐를 보시면 어느 정도 좀 올라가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직 지금 힘이 좋지 않아서 삼백삼십까지 이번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좋은 뉴스가 나오고 실적이 계속 호실적을 발표한다면 올라갈 수 있겠지만 지금 테슬라를 보셨듯이 빅테크가 좋지 않는다면 더 떨어질 폭이 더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소형주가 지금 랠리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체적인 지수를 조금 끌어올리는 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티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사 불까지, 어, 예상을 했지만 삼십사 불까지 못 갈 것 같고 삼십 불을 찍는다면, 어, 이번에는 많이 올라갈 것 같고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수익권에 있다면 분할 매도 통하셔서, 어, 매도하시고, 매수는 조금 더 떨어져서 만약에 이십이 불, 이십삼 불까지 떨어지면 그때까지 좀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고, 오월은 Sell in May이기 때문에 오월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오월은 매수보다는 어느 정도 관망을 하시면서 시장을 좀 지켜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티키를 보시면 지금 이십육 불 팔십이 전까지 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십팔 불 때부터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결국엔 실적이 좋게 나온다면 삼십 불, 삼십사 불까지 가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을 나신 분들은 분할 매도 통하셔서 수익을 좀 챙겨 놓으시고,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십 불, 어, 초반대로 떨어진다면 그때 매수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분할 매도를 좀 통하여서 수익을 좀 챙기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반도체 지수들이 조금 힘을 못 쓰는 상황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박스권보다 조금 더 밑으로 좀 떨어져 있다. 그래서 조금 흘러내리고 있고, 엔비디아가 조금 힘을 써주지 못한다면 전체적으로 지수는 좀 떨어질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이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 하신 분들은 지켜보시면서, 어, 나중에 더 떨어지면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좋지, 지금 매수를 하는 것보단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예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백육십 불대가 좀 오면 그때 가서 좀 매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라고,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어, 조금 더 떨어지면 백사십육 불, 그 다음에 백이십육 불, 백일 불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조금 조금씩 들어가시는 건 괜찮지만 한 번에, 어, 몰아서 여러분들이 올인해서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백사십육 불은 조금 더, 그 다음에 갈수록 좀 비중을 조금 더 크게 크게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백일 불까지 온다면 어느 정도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더 떨어질 염려도 항상 하시면서 현금을 확실하게 확보한 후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경기 침체가 언제 시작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어, 현금을 확보한 후에 어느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좋은 상황 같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